안녕하세요, 리드나우입니다. 이천십구 년 삼월 오일 비트코인 달러 차트 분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지난 분석글을 확인을 해보면 현재의 위치가 현재 중심선 돌파를 실패할 경우 하락 이탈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현재가 손익비가 좋은 위치가 아니기 때문에 관망을 선택하는 비추세 구간이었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난주와는 달리 이번 주는 박스권인 이 해당하는 횡보 구간을 이탈하는 움직임이 나올 것이라는 말씀을 드렸는데요. 언급을 하자마자 현재 네 시간봉의 중심선 돌파를 실패하고 하락을 하는 움직임까지 현재 유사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박스권도 아래쪽으로 이탈이 된 이상 현재는 삼 번 박스와 현재 유사성을 확인하는 것을 계속 언급드렸는데요. 현재 상당히 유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상황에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상황 및 보조지표입니다. 지난주 동안은 영 점 삼팔이에서 영 점 육일팔의 되돌림 구간에서 횡보를 하였고 어제까지도 횡보 구간을 이렇게 잡아놨었는데요. 한 주 동안 이렇게 횡보를 했으니 큰 움직임이 한 번은 나올 것이라고 예상을 했습니다. 현재 하락의 모습이 나왔지만 지난 저점인 영 점 육이팔 구간까지는 뚫지 않았지만 현재의 횡보 구간을 이제는 마감을 하고 추가 하락에 좀 더 주의를 해야 되는 위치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금일 이후 추가 하락이 될지에 대한 여부는 불분명하지만 이제는 횡보세를 마감했다고 보고 있습니다. 비비파이브 지표입니다. 지난주 동안 이렇게 검은원이 일봉상 중심선의 지지를 받는 모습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유사하다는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느 정도 유사성을 가지고 이렇게 됐지만 해당하는 이 검은 원처럼 중심선의 지지를 받는다는 이유만으로 진입하기에는 사실 손익비가 좋지 않은 구간이었습니다. 그렇지만 만약에 상승을 할 경우 매도할 지점에 대한 위치를 어제 언급한 바 있습니다. 금일은 현재 상승을 실패를 하고 중심선에서 하방으로 이탈이 되면서 현재 이 중심선 지지로 인한 상승은 실패한 것으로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oscillator입니다. Oscillator 역시 큰 변화 없이 비트와 움직임이 동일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네 시간봉 차트에서 과매도권에 진입을 했는데요. 역바트로 큰 상승 장대 양봉이 나오지 않는 이상 단기 횡보를 하면서 이 과매도 수치를 벗어나는 움직임을 보여주거나 혹은 조만간 다시금 추가 하락이 나올 경우 큰 하락이 나오기보다는 작은 하락이 나와서 이 oscillator의 수치를 다시금 회복하는 움직임을 보여줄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예상 진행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월 이십이일, 이십팔일자 움직임이 반복된다는 전제 하에 추가 하락 시의 전략인데요. 현재 이 삼 번 박스였던 해당하는 곳에 유사성을 확인하면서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네 시간봉 하단선의 지지를 받을 경우 이렇게 하단선에서 최대 상단선까지 닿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상승폭을 노리는 전략이 될 것입니다. 현재의 위치를 좀 더 확대를 해보면 아래쪽 차트가 되는데요. 현재의 위치가 이 숫자 일에 해당하는 저점에 의한 반등의 위치인지 혹은 좀 더 아래쪽으로 한 번 더 친 위치에서의 반등이 될지는 사실 불분명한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노란선을 노리는 전략보다는 이 볼린저 밴드 네 시간 봉에서 하단선의 지지를 받는 모습을 보여주는 이 파란 원에 주목을 해야 하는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이 노란 원은 사실상 피보나치 영 점 이삼육에 해당하는 기술적 반등에 해당하는 것인데요. 어느 정도 하락의 움직임이 나오더라도 이런 현재와 같이 영 점 이삼육에 의한 반등은 계속적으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반등의 근거로 삼을 수는 있지만 현재 이 노란 원이 정확하게 어디로 반복이 된다는지는 예측을 하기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볼린저 밴드 네 시간 봉에서 하단선의 지지를 받는 파란선의 위치가 어디로 이루어질지를 모르지만 어느 정도 하락세가 진행이 되고 지지를 받는 모습을 보인다면 진입할 수 있는 근거가 될 것입니다. 그럴 경우 최대의 상승폭은 중심선에서 분할 매도를 하거나 혹은 밴드 상단선에 매도를 하는 전략을 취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의 요약입니다. 월간 예상 진행은 하락세 기형을 그릴 것이라 보고 있습니다. 단기적인 예상 진행으로는 추가 하락을 할 것이라고 보고 있는데 추가 하락 시 피보나치 영 점 이삼육의 기술적 반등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네 시간봉 볼린저 밴드의 흐름을 계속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해당 영상의 모든 자료는 소소미디어랩 홈페이지에 게시되어 있으니 하단의 링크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